솜사탕을 정화하려면 반드시 내면의 빛을 솜사탕에게 비추어 주어야 합니다. 솜사탕은 감정과 생각으로 정화할 수 없고 오직 더 높은 진동수의 빛으로만 정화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빛을 솜사탕에게 비추어 주는 방법은 빛과 솜사탕을 동시에 인식하는 것입니다. 명심하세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함께 인식해야 합니다. 솜사탕의 감각을 알아차리고 있는 상태에서 빛으로 존재하면 내면의 빛이 솜사탕을 에워싸게 되고 그 즉시 솜사탕은 빛으로 변환됩니다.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하고 몸의 감각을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몸의 곳곳에 느껴지는 압박감, 찌름, 통증 등 불편한 감각이 여기저기에서 느껴질 것입니다. 어떤 감각이든 상관없이 무엇이 있다, 무엇이 느껴진다 라는 느낌이 들면 그곳에 상처받은 감정 에너지인 솜사탕이 올라온 것입니다. 이 감각에 대한 알아차림을 계속 유지하세요. 이제 이 솜사탕을 마음의 눈으로 무심히 바라보세요. 눈싸움 하듯이 계속 그 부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솜사탕이 줄어들거나 사라지는 느낌, 혹은 풀어지는 느낌이 실시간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이 감각이 정화가 잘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솜사탕을 알아차리고 있는 상태에서 몸 내 외부의 공간으로 의식을 가져가도 좋습니다. 눈을 뜨고 앞뒤 공간을 동시에 바라봐도 좋습니다. 핵심은 솜사탕의 감각이 실시간으로 사라지는 느낌, 줄어드는 느낌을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빛의 상태로 잘 있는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빛이 솜사탕을 정화할 때 솜사탕이 사라지거나 줄어드는 감각을 몸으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내면의 빛은 오감으로 인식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빛에 의한 솜사탕의 작용성만 우리 몸으로 인식할 수 있고 이 감각을 통해 내가 더 순수하게 빛으로 있는 감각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